조이 187에 그 은지쌤, 지은쌤이 있습니다. 그 담당마다 다른데요. 은지쌤, 지은쌤 웬만해서 연예인들밖에 안 받는 쌤들이에요. BJ나 그런 사람들이 가면은 측근이라고 말하거든. 그러면은 내가 받는 가격을 받아. 에, 저 소개로 왔다고 하세요. 저 소개로. 근데 거기는 5시에 문 닫아요. 5시 전에. 거기서는 막 이렇게 막 우와! 우와 연예인이다! 와 사진 찍어주세요! 이런 사람 아무도 없어. 신입 아이돌도 많이 오고 그러기 때문에. 나 그때 말했지 않아? 공방 때문에 아이돌처럼 치마에 니삭스 스타킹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 약간 애기처럼 핑크핑크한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 앉아있으니까 갑자기 한 5명 여자 아이들이 오더니 안녕하세요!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 나 그건 줄 알고 나 그러니까 잘 모르는 신입들이었나 봐요. 아이돌들. 그래가지고 막 그러면서 막 근데 나 진짜 뭐 먹고 있다 깜짝 놀라서 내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일단 인사 오니까 인사 받아야지. 안녕하세요! 이렇게 하게 내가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나 뭔지 모르는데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진짜. 근데 진짜 완전 최고조의 엄청난 연예인들은 스타들의 메이크업 하는 장소가 따로 있어요. 거긴 1인실이야, 1인실. 한 번 봤어요. 거기 들어가는 사람. 한채영 씨. 생각보다 너무 말랐더라. 진짜 장난 아니게 엄청 말랐더라. 그리고 약간 어제 한 술 한 8시간, 9시간 먹고 온 사람처럼 막 꼬질꼬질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눈 마주친 사람이 김희철 씨. 김희철이 도아보다 예쁘죠? 하는데 참. 한 번 더 말해야 돼? 나 그 샵 가면 나 연예인인 줄 알아. <laughs>